글로벌 브리핑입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기업들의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고점 부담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과 10년물 국채금리가 마감 무렵 1.634%로 상승하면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가운데 하나인 미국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나스닥 참고 가격보다 31% 폭등한 328.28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시가총액은 995억 달러 수준이 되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암호화폐 자산을 투기의 수단으로 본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지난달 국제결제은행 원격 패널 토론회에서도 가상화폐들은 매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유용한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라며 달러화보다는 기본적으로 금의 대체제인 투기적 자산에 더욱 가깝다는 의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해 전 세계 반도체 제조 장비 거래액이 역대 최대로 늘어난 가운데 중국이 사상 처음 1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중국에서 팔린 반도체 장비는 39% 늘어난 187억 2천만 달러로 집계되었습니다. 유럽 의약품청이 다음 주에 존슨앤존슨 자회사인 얀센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사용 여부 권고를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보건당국은 앞서 혈전 우려로 얀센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접종 중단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상 글로벌 브리핑이었습니다.